안녕, 안녕, 안녕. 너 절대로 못 지킬 거야.
아 그래가지고 어 뭐야?
제발 사이다. 아야. 뿌이. 뿌이 뿌이 뿌이. 아니 아니 유리마 해봐.
유리나 언제?
가운데로 한 번만 붙여주면 안 돼?
뭘?
뿌이 뿌이.
하지 않냐?
아 나는 포 나도.
아니요.
아.
자 먹어.
빨리 먹어.
자 예린아 일단 기분을 가라앉히고 그리고 일단 치즈부터 끊는 거야. 끊어 한번.
먹어.
끊으라고. 너 이빨 잘 있잖아. 끊어.
나 웃지 않겠어.
그래 좋아. 그렇게 하나하나 해나가는 거야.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웃음을 멈춰봐.
왜 이래?
민폐야.
아니야 민폐야.
그냥 입에 넣다가 말고 웃었구나.
얘들아, 하나은행은 지금 6연승 중이란다.
아이고. 아 진짜야?
아 진짜야? 응, 너무나 행복한 것. 내가 맨날 맨날 경기를 빠지지 않고 챙겨보고 있어.
뭐가? 하나은행 6연승 중이래.
너무나 행복해.
이게 우리 그 3단지에 하나야 그거 걸려 있다. 어 잠깐만. 야.
3번, 3번. 3번.
얘 뭐라 했는지 알아?
뭐라 그랬어?
아이씨.
나도 피자도 먹고 싶어. 아 유경아! 아 시끄러워. 민폐야 걔랑 왜 그러니?
난 왜 황승현의 말이 다이렉트로 나한테 똑바로 들렸어? 진짜 한순간에 반응.
왜 난 안 들렸어?
밖에서 방황하고 있는 것 같길래 그래.
왜 나는
시켰어.
삼촌이 삼촌이 어머니.
능력이 하나씩 먹으라 그러잖아.
대다섯.
할게 넣을 수 있어요.
예, 옥점다.
괜찮아 먹을 수 있어. 괜찮아.
아, 예.
아 my god 이게 뭐야?
나 다 먹어. 야 우리 한 3시간 동안 앉아서 먹을래?
예.
여기 닫아야 될 걸?
예.
나 봐야 될 게 있어. 나도 봐야.
나도 봐야 될 게 있어. 아 비행기 되는 사람.
치즈를 같이 했을
여기 여기 뭐.
어,
음료수 안 필요하시고요. 13,400원이네요.
와. 이따 보자. 너네나 봐줘.
나 왜 여기 앉았지?